어떤 결과 나왔죠?
성대결절. 여러분들 이번 주에 흔한남매 채널 영상 한 개만 나거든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목이 타셨어요 벌써. 아 무슨 학교 가기 전에 뉴스도 재밌냐? 어... 어 그만 좀 하세요.
<clears throat> 한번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내버려 두세요. 아, 진짜 이 집에서는 투명인간으로 사는 게 낫겠어. 숨 막혀.
그 다시 한 번만 할까요? 목 괜찮아요?
<clears throat> 힘들어.
음.
큰일 났어.
지금 이제 촬영 들어간 지 한 삼십 분 넘었는데.
죄송합니다.
아니, 열심히 하다가 이렇게 된 건데. 어제 저희가 피, 피기위기인가요?
허기워기.
포피 파피 파티 플레이. <laughs> 아니, 우리 냐하들 지금 엄마 아빠랑 대화하는 지금.
파, 파피 파피 타임. 파피.
포피 플레이 타임.
Poppin' poppin' play time.
어, 이거, 이거 게임하다가 <laughs> 목이 쉬었어요. 아, 진짜 게임 진짜 우리 올라오면 꼭 봐주세요.
근데 소리를 지르자마자 쉬었는데
근데 단전에서 올라와서 깜짝 놀라서 그 나온 어.
단전에서 나왔으면 괜찮은데 너무 놀라 목이 팍 터져버린 거예요.
어. 쉬었어요.
촬영 중단입니다 지금.
지금 앞에 씬을 한 두 번을 찍어봤는데도 소리가 영 그래가지고 지금 갑자기 긴급회를 하게 되는데 어, 이렇게 하면은 올릴 수는 있는데 영상이 전체적으로 매끄럽지가 않은 그런 거에 후회가 좀 많이 남았어가지고
그렇죠. 일단은 병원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음, 급히 병원으로.
나 혼자 끙끙 앓는다고 될 게 아니라 약을 먹어야지.
그때면 이거 뮤지컬 하면서 좀 많이 심해졌는데 그때는 쉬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이게 조금만 무리를 해도 바로바로 쉬어버리니까 뭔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음.
한 명은 무릎, 무릎 부상이고 한 명은
야, 이 시간에 병원을 또 다 가보네.
죄송합니다.
야, 뭘 속상해. 이 기회에 미루던 거 하는 거지. 건강이 중요해.
아, 그렇습니다.
어, 건강 잃으면 다 잃는 거야. 건강을 챙기고 해야 또 앞으로 재밌는 영상도 찍고 하는 거지.
너 이런다 이런 말 하라고 있다. 카메라 켜니까. 어. 요새 너무 목이 너무 잘 쉬니까.
너무 잘 쉬어, 너무.
아니 근데 결혜님 병원을 카메라 어떻게 하세요?
네?
어. <laughs>
아니 병원을 결혜님이 여기를 가자고 해서 왔는데 결혜님 집 앞으로 왔네.
어. 그래, 집 근처야.
퇴근을 바로 해버리네.
아, 아니, 의, 의도, 의도는
와, 당했다 당했어.
유튜브 찍어준 대로 우리 따라왔거든.
아니고.
와, 당했다. 음, 갔다 와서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음.
아, 미친놈. 야, 그런 식으로 살지 말어.
야, 뭐?
보여주기 식으로 살지 말어. 아, 그러면 갔다 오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그치?
하이라이트요.
썸이.
몸에 안 좋은 유쾌하게 너무 괜찮지? 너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저는 제 병을 알아요.
비만.
아,
A few moments later.
치료 잘 받으셨나요? 뭐라고 하시던가요?
성대결절 이 아니랍니다.
어, 근데 지금 우, 우시는 거예요?
아, 저 눈 비비는 거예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네.
뭐예요? 저 눈을 비비는.
어, 성대결절 아니랍니다. 저 성대결절이면 어떡하나 되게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성대결절은 아니야. 아, 드디어 배경이 보이네. 아까는 성대결절일까봐 걱정돼갖고 배경도 안 보였는데,
다시 한번 느꼈죠. 건강이 중요하다는 거.
네, 성대결절은 아니고 이제 살을 빼야 된대요. 어? 밤늦게 뭐 먹지 말고.
가능해요?
그렇죠, 맞아. 이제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게 원래 있었는데 이거래요.
이게 현대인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역류성 식도염 식도염 다 있잖아.
역류성 후두염이래요. 이게 역류성 후두염, 이게 밤늦게 막 뭐 먹고 막 이러면 생기는 건데, 식습관이 안 좋아갖고 맨날 뭐 먹고 자고 해갖고 막 역류하는 건데, 이게 목에 위액 같은 게 껴가지고 성대가 약간 젖어 있는 거지.
식습관. 음. 목 불쾌감, 이물감, 목에 열이 올라오는 느낌, 야간에 발작적인 기침, 진료에도 낫지 않는 기침.
자, 그러니까 자, 고치려면은 자, 자극적인 음식과, <laughs> 음식과 고지방 피해야 되고, 자기 전 두세 시간 전에는 섭취 금지하기, 또 과식 피하기
어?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이거는 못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체중 감소.
그리고 기름진 음식. 너 자체가 기름진 덩어리인데
그쵸? 버터보이죠?
이걸 안 먹는다고 뭐 이게 되나?
버터보이죠? 아니 아까 나 그리고 나는 웃긴 게 결이님이 영상 안 찍었잖아요, 병원에서.
어. 어.
네.
그래서 찍으면 안 되니까 찍는 줄 알고 괜히 오버하려고, 원래 진료받을 때 안 따라오는데 보통 안 따라가잖아요. 보통 진료받는 사람 말고 안 들어가잖아요. 괜히 찍는 줄 알고 옆에 들어가고 막 걱정하고 있는 거야.
나 그냥 핸드폰 들고 있었는데 <laughs> 찍고 있는 줄 알고.
저는 아,
아, 결이님 핸드폰 들고 있는데 찍는 줄 알고.
아 진짜 뭐예요? 저는 찍는 거라고 알지.
원래 안 들어오잖아요.
내가 네 보호자야 앞으로 평생에. 아 저기요. 아 일단 끊어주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 보호자가 아니라 연기자네.
아 저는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laughs> 연기를 하네.
말 없는 자.
아니 혹시나 성대결절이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입니다. 아.
근데 이게 으뜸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 이제 열심히 새벽까지 회의를 하고 다음날 촬영을 해야 되는데 목이 계속 습관적으로 쉬니까 이유도 모르고 이제 쉬면 괜찮겠지 했는데 그래도 병명은 알아가지고 다행이다.
근데 어쨌든 계속 이 약해져 있는 것 같아.
음.
뮤지컬 때부터 계속 악화되고 악화돼갖고 어제 소리 한번 질렀다고 갑자기 팍 터져갖고.
음. 소리 한번 질렀다. 어.
어쨌든 여러분들 건강이 우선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나는 내가 목에 큰 게 왔다라고 생각했어.
맞아.
그래갖고 아까 이 단풍 같은 것도 안 보이는 거야. 경치 하나도 안 이쁘더라고. 근데 병원 갔다 와서 이제 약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경치가 좀 보입니다.
음. 다행이다. 진짜.
진짜 건강이 최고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음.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네. 덕분에 촬영 안 하고.
음. 이 시간을 계기로 더 건강에, 더 건강에 신경을 쓰고.
애기냐? 아까 결이 힘 찍는 줄 알고 뒤에 따라와갖고
<laughs> 내가 언제?
내가 찍지도 않고 있는데.
아, 아, 누구를 무슨 진짜 쇼윈도 여자친구로 하나. 야. 이 시간을 계기로 우리가 아프면 계속 미뤘단 말이에요. 다음에 가야지, 다음에 가야지. 그러면 또 어느새 괜찮아 있, 있더라고요.
맞아, 맨날 목 쉬었는데 냅두고.
근데 어, 우리의 잘못이지 않았나.
어.
아프면 진짜 무조건 바로 병원을 가고.
맞아. 병원 안 가고 냅뒀으면은 더 안 좋아져가지고 진짜 뭐 영상 촬영 몇 달 쉬어야 됐을 수도 있어.
응. 맞아. 건강을 우선시해야 우리가 좋아하는 유튜브 개그 하면서 우리 냐 여러분들한테도 건강한 웃음 줄 수 있는 거니까.
맞습니다.
음.
아, 나온 김에 우리 냐하들 사진이나 찍어줘야겠다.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laughs> 왜 갑자기 무한 긍정. 아까 진짜 막
다 죽어.
아, 예민해.
<laughs> 맞아.
와.
아, 진짜 웃음이 안 나와.
혼자 무슨 죽을 병 걸린 것처럼.
아니, 결국에 아니야. 오늘 촬영도 파되고 막 그러니까 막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아, 속상하지. 어.
그러니까 막 뭘 해도 웃음이 안 나오는 거지.
그치. 음.
아, 이제서야 마음 편하니까 웃음이 나오네.
음.
아, 확실히 사람은 몸이 건강해야 된다. 그래야지 웃음도 나온다.
맞아.
여러분들 진짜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진짜 우리가 건강 전도사가 될게요. 진짜.
음.
적어도 여러분들만큼은 역류성 후두염에 걸리지 않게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밤에 꼭 자기 전에 뭘 먹지 마세요. 먹었으면 소화시키고 주무세요, 여러분들.
야, <laughs> 좀 찍어줘.
응?
꽉 조이는 옷을 입지 않.
아니, 꽉 조이는 옷을 안 입었는데 꽉 조이는 거야. 나는 널널한 옷을 입었는데 꽉 조이는 거야.
너 평소에 어? 그 막 어? 동물 티셔츠 어? 그거 딱 핏하게 입잖아.
핏하게 입은 게 아니라 입었는데 핏해진 거야.
그런가?
어.
<laughs> 야, 체중 감소 이거. 아, 화이팅.
이번에 사 킬로그램 뺐잖아요.
그래, 사 킬로그램 뺐어요. 저희가 요새 건강하려고 다이어트가 아니라 어 진짜 체중 감소를 하고 있는데.
진짜. 진짜 건강을 운동하고 있는데 나중에 운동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못 보는 거죠?
뭐라고요?
<laughs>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이제 괜찮다니, 약 먹으면 된다니까 행복하게 한번 살아봅시다. 행복하게, 긍정적으로. 아니, 언제 세상에 맨날 집에서 영상만 찍으니까 회의하고.
야, 좀 약간 좀 자연스럽게 말해.
아까까지 말도 못했는데 성대결절 아니라니까 말이 나오네.
어. 좀 약간 자연스럽게 말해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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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안녕. 안녕.
아, 놓아줘, 놓아줘,
어, 거미가 아니라 거대, 거대. <laughs>
놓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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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 거 너무 꼴.
놓아줘, 놓아줘, 놓아줘.
저기요.
아, 그리고 나는 아까 내 성대 보니까 성대가 귀엽더라.
어, 귀엽던데?
쟤.
뚱뚱하니? 성대도 뚱뚱해요. 어.
아, 핑키 핑키해서 귀엽던데? 성대가 핑키 핑키 하더라고요.
모두가 핑키 핑키.
아, 그래요?
아, 너무 핑키 핑키.
아, 여러분 어쨌든 이 좋은 날씨 건강하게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응.
진짜 건강 우선이에요.
어.
절대 저처럼 역류성 후두염 안 됩니다.
음, 혹시나 저희가 오늘 그 갑자기 이렇게 목소리 때문에 촬영을 중단하고 이렇게 병원에 오게 됐는데 이번 주에 영상이 혹시나 좀 적게 나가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저희가 더 어, 건강 챙겨서 파이팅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 살아났다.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